이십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요월줄이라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발리라 하시더라 그대의 대상들과 백성의 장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상의 간중에 모여 예수를 공개로 잡아 죽이려고 오는 하대 말하기를 미안할까 하노니. 명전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비단이나 병 환자 시몬이 집에 계실 때한 여자가 매우 귀한 항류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나와 식사하시는 예수 머리에 보니 자들이 보고 붕괴하여 이르되 모션 어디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상 값에 팔아 가 자들에게 줄수 있었겠도다 하거는 예수께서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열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녀들은 그 항상 너와 함께 거리와 나는 항상 함께지 있 아니하리다. 이 이자가 내 몸에 이 학을 본 곳은 내장를야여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에게 이노니 온 천하에 어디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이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대의 열두 중에 하나인 가르뉴다라 하는 자가 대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르느냐 하니 그들이 권삼십을 달아주고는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무기절의 첫날에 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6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한 아무에게가서 이르되, 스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오으니내 자들과 함께 요절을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하여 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 예수께서 열두 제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 이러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관심하여 각각 여쭤오되 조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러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얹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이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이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이소지로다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뿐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비여 나는 아니시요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제사을 얻게 하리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바 나의 피이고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아버지 나라에서 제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난산으로 나아가니라. 그뒤에 예수께서 제하들에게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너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때가 허터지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가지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줄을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밤 다 울기 전에 내가 세번 나를 보인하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 전정 주를 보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시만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셔 기도할 동안에 너는 여기 앉아 계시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티의두아들 데리고 가실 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좁게 되었으니 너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자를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자 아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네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맞이 않고는 이잔 위에서 지나가 주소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 하나이다 하시고 아오사 보신즉 그들의 잔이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이르라또 그들을 도시고 나가 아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기도하신 후 이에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다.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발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하실 때 열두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상들과 백성의 상들에게서 파생된 건물이가 칼과 뭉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허를 짜 이르되 내가 입 맞추는 자가 거인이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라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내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상의 종을 쳐그 길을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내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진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들은 제자를 보내시게 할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니이시리라한 성인 어떻게 이뤄지겠느냐 하시더라. 그대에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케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종기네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선자들이걸이루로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저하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합니다. 예수를 잡은 자들이 걸, 걸고 걸 대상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석유관과 장들이 모여 있더라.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상의 집들에까지 가서 그 개마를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대상들과 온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거짓 정거를 찾으며 거짓 정언이 많이 왔으나 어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느님의 성진을 흘리고 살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시장이 일어나서 일어서서 예수게못대요 아무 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정거가 어떠하냐 하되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는, 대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명시하게 하노니, 내가 하나님의 아들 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건능이 그 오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이에 대장이 자기 오실지니며 이르되 그가 신성모독하는 말을 하이시니 어찌 더 정의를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여 이르되 그는 사 상에 해당 하니라 하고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노으로설하라 너를 친자가 누구냐 하더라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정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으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한 문까지 나가니 다른 여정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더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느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서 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친실로그 도당이라 내말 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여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느라 하니 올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에 닭울기 전에 내가 세번 날을 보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힘이 통곡합니다.